자, 그럼 지금까지 명도와 채도에 대해서 학습해 봤는데요. 그럼 추가적으로 색의 3요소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오늘의 배움 내용인 색의 대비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색의 3요소입니다. 색의 3요소는 지금까지 배웠던 명도와 채도 외에 색상이 추가되는데, 이 세 가지를 우리는 색의 3요소라고 부릅니다. 색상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이렇게 우리가 눈으로 구분할 수 있는 색깔 있죠? 색깔. 이 색깔을 우리는 색상이라고 부릅니다. 명도는 이런 색의 밝고 어두운 정도, 채도는 이 색이 얼마나 순수하고 혹은 탁하냐, 이 정도를 우리는 의미하죠. 일반적으로 명도가 가장 높은 색은 흰색이고요. 가장 어두운 색은 검정색입니다. 채도는 각각의 색이 순색, 순수한 색일수록 높고, 그 다음에 흐린 색, 우리는 이걸 탁색이라고 부르는데 회색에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채도가 낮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런 색상, 명도, 채도와 같은 색의 3요소를 이용하면 다양한 효과를 연출할 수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바로 색의 대비입니다. 자, 다음의 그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두 가지 원에 집중해서 한번 봐주실래요? 이 두 가지 원이 같은 색처럼 보이나요? 자, 여러분들 눈에는 아마 다른 색처럼 보일 텐데요. 실제로 이 두 색은 다음과 같이 같은 색입니다. 그럼 왜 이런 차이가 오게 되는 것일까요? 다시 한번 원래 그림으로 돌아가서 살펴보면, 자, 두 그림의 약간의 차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는 파란색이 위로 가 있고요. 옆에 있는 원에서는 빨간색이 위로 가 있는 걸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죠. 자, 원래 있던 색이 주변에 있던 색이 어떤 색이냐에 따라서 원래 가지고 있던 색상도 달라 보이게 되는데, 이처럼 두 가지 이상의 색이 섞여서 나타나는 효과를 우리는 색의 대비라고 합니다. 몇 가지 작품을 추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은 보라색의 번개 모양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파란색 옆에 있는 보라색은 어쩐지 조금 더 붉은색에 가까워 보이고, 여기 있는 빨간색 주변에 있는 보라색은 어쩐지 좀 더 파란색에 가까워 보이는 효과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색이 서로 붙어 있으면 서로에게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이죠. 연두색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게 더 또렷이 잘 보이나요? 아마 여러분들 눈에는 이 빨간색 주변에 있는 번개 모양이 더욱더 잘 보일 겁니다. 왜 이런 효과가 나오냐면, 이 주변에 있는 초록색은 연두색과 거의 유사한 색이고 빨간색은 반대되는 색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서로 같은 색이 붙어있는 것보다는 반대색이 붙어있는 게 더욱더 서로의 색깔이 분명하게 드러나는데, 우리는 이렇게 색상환에서 마주보고 있는 이 색들을 서로 반대되는 색이다 라고 해서 보색이라고 부르고, 주변에 있는 옆쪽에 있는 색들을 우리는 유사색 또는 비슷한 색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이웃한 색이 서로 다를수록, 즉 보색에 가까울수록 더욱더 선명하게 배어있는데 우리는 이거를 보색 대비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어느 게 더 자세히 보이나요? 아까는 보색 대비였는데 이번엔 좀 다른 것 같죠? 자, 이 부분은 무엇에 의해서 오는 차이냐면 바로 명도 차에서 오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것을 보면 이 연두색은 흰색에 가까운데 파란색은 좀 더 어두운 색에 가깝죠. 두 색은 명도 차이가 큽니다. 근데 여기 있는 연두색은 형광색에 가까운 연두색이라 밝은 반면 주변 바탕도 밝기 때문에 이 밝은 연두색이 도드라져 보이지 않게 됩니다. 즉 명도차가 크면 클수록 분명하게 형태가 보이게 되는데 이것을 우리는 명도 대비라고 합니다. 아까 봤던 것은 보색 대비, 색상차에서 오는 대비죠. 지금 본 것은 우리는 명도 대비, 이것은 명도차에 의해서 오는 겁니다. 이렇게 대비가 크고 화려한 옷은 색상을 좀 더 분명하게 드러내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 아이들의 색동옷, 그 다음에 화려한 무늬의 옷들은 모두 명도차를 이용한 옷들 또는 보색을 이용한 옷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색상이 차이가 크거나 명도 차이가 크거나 한 배치를 하게 되면 색깔이 좀 더 분명하게 드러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대비가 작으면 주변이 비슷한 색들로 어울려져 있으면 우리가 좀 더 단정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부모님이 입는 옷이나 혹은 출근하는 옷들은 대부분 단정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비슷한 색상의 옷들로 맞춰지게 되는 겁니다. 색의 대비를 활용해서 옷 디자인하기를 마무리 활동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입고 싶었던 옷을 디자인할 건데 그냥 디자인하는 게 아니라 두 가지 대비 효과를 사용해서 할 거예요. 서로 아예 다른 색끼리 해서 색상 차이가 분명하게 드러나는 대비를 줘보시고 비슷한 색끼리 해서 좀 더 차분한 옷도 한번 디자인해 보도록 합시다. 디자인이 어려운 사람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옷이나 선생님이 그린 도안을 참고해도 되는데 선생님은 직접 그려보기를 권하겠습니다. 보시면 옷 형태는 다음과 같이 간단히 스케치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다양한 무늬로 옷을 일단 디자인한 후에 가장 중요한 작업은 색상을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색상을 입히면 여러분들 옷 디자인할 수가 있습니다. 유사한 색으로 해도 좋고 차이가 큰 색으로 해도 좋습니다.
자, 바지도 마찬가지 형태로 다음과 같이 스케치해서 볼펜으로 그림을 완성한 이후에 색상을 입혀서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는 크레파스나 색연필, 물감 등 집에 있는 도구 중 다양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종이는 8절 스케치북이나 도화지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완성된 그림은 개학하고 나서 학교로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집중해서 스스로 한번 옷 디자인을 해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도화지가 너무 크다 싶은 친구들은 A4 용지를 이용해서 그려도 좋습니다. 그럼 이후에 미술 그리기 활동도 열심히 하도록 하세요.